자, 본문 5과 본문 두 번째 거 시작해볼게요, 또. 자, 그래서 이번에는 언제가 됐냐면 둘째 날이 됐어요. 둘째 날이 돼서 앵거가 말을 하네요. 뭐라고 말해? 나는 I can forgive Jenny 하면 뜻이 뭐지? forgive가 뜻이 뭐지? 용서하다죠. 와, 나 용서할 수 없어. 누구를? 제니를. 근데 그녀는 하고 나온 애 누구지? 제니죠. 그치? 표시 이렇게 해줘. 자, 제니는 아무것도 얘기 안 해. 그치? 누구에게? 한마디도 안 해. 누구에게? 벨라한테 한마디도 안 하잖아. 라고 화남이가 말을 하네요. 자, 그런 다음에 제니는 심지어 쳐다보도 안 봐. 누구를 쳐다도 안 봐. 누구지? 벨라를 쳐다보도 안 봐. 라고 하죠. 어떡하지? 엄청 그랬나 보다. 그러면서, 그치? 어떡하지? 이러면서 막 그러지. 두려움이. 그치? 그러고 심지어 또 제니는 이렇게 never이 들어가면 절대 뭐뭐 한 적 없다라고 해석해야 돼. 전체 부정이야? 응. 뭐 한 적이 없다. 이렇게까지. this는 이렇게까지라고 하면 돼. 이렇게 차가운 적이 전에는 없었어 라고 하지. 그치? 그랬더니 뭐라고 하는 거야? 슬픔이가 벨라는 밥을 먹었어, 혼자 점심시간에 오늘. 와, 가엾은 벨라 이러면서 말해야지. 그 다음에 기쁨이가 말을 하죠. 제니는 누구야? 벨라의 베픈데 나는 확신해. 뭐라고 확신하냐면 뒤를 확신을 요렇게 하는 거야. 자, there is는 뭐뭐가 있다라고 해요. 자, there는 해석한다, 안 한다? 안 해요. 알았지? 원래 a reason이라는 애가 원래는 앞에 주어 자리 이렇게 있어야 되거든? 근데 뒤로 쏙 숨어가지고 뒤로 봐야 돼. 그래서 이유가 있다라고 해석하면 되죠. 이유인데 어떤 이유? 우리가 모르는 좀 그런 이유가 있을 거라고 확신을 해 라고 하는 거죠. 그치? 그랬더니 화남이가 말을 해요. I can't stand. 자, 나는 서 있을 수가 없어 라고 하는 게 아니라 나는 더 이상, 맞아, 참을 수 없어 라고 하죠. 참다. 그치? 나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 이것을. 그치? 응. 더 이상. 벨라는 무조건 가야서 뭐 해야 된대? 얘기를 해야 해. 누구에게? 그녀에게. 그녀에게가 누구야?
그녀에게 말을 해야 되는데 제니죠. 제니에게 가서 말을 해야 돼. 누구를? 그치. 벨라의 기분을. 됐어? 이렇게 표시를 하세요. 그 다음 밑으로 내려갈게요. 자, 나는 심지어 원하지도 않아. 두려움이 말을 하죠. 벨라가 어떻게 되기를? 자, to be hurt again. 그치? 다시 상처받는 것을 원하지 않아. 그래서 그녀는 그냥 흘려보내야 돼 라고 하죠. 그치? 자, she는 누구예요 여기서? 그래서 벨라야. 그치? 근데 조이 말을 하죠. 아이, 근데 있잖아. 걔네들은 되게 좋은 친구들이야. 그래서 그들은 work out, work it out. 그치? 해결할 거야. 이렇게 말을 하죠. 그치? 자, 그래가지고 어떻게 된 거야? 내용 요약을 하자면 자, 내용 요약을 하자면요. 어떻게 된 거야? 오, 하나미가 되게 얘기가 마음에 안 들어 하는 거죠. 그치? 둘째 날에 무슨 일이 일어났어? 맞아. 제니와 벨라가 한마디도 안 함. 이렇게까지 차가웠을 리가 없는데 라고 말하죠. 그치? 그러니까 일단 제니랑 벨라가 한마디도 안 하는 상황을 딱 말을 했지. 그치? 그랬더니 이거에 대해서 뭐라고 하는 거야? 두려움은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 지금? 와, 쳐다보지도 않았는데 이렇게까지? 제니가 이렇게 차갑지는 않았는데? 그치? 않았는데? 그리고 또, 뭐라고 해? 두려움이는 어떻게 말을 해? 벨라가 제니한테 가서 막 말해야 된다 그랬는데, 그치? 제니랑 말하는 것보다는 뭐 하기 싫어해? 두려움이는. 벨라가 상처 받길, 다시 상처받기를 원하지 않음이겠지, 그치? 그리고 또 밑에 보니까 조이가 말을 하죠. 기쁨이. 기쁨이가 뭐라고 해? 그렇지만 제니는 뭐 벨라의 뭐지니까 찐친이니까 모르는 어떠한 이유도 있을 거고, 그치? 한마디도 안 하는데 또는 얼굴을 안 마주치는데 어떤 이유도 있을 거고, 그리고 또 잘 자기네들이 해결될 수 있다라고 본 거지, 그치? 응. 그 다음에 얘가 누구를 말하지? 잠깐만, 두려움, 슬픔이, 슬픔이. 아, 슬픔이 말했다. 슬픔이가 뭐라 해? 헐, 밥 혼자 먹네. 밥 혼자 먹어, 불쌍해 라고 말하지. 어떡하지? 이러면서. 그 다음에 또 누가 말을 하지? 자, 잠깐만. 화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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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남이. 화남이가 뭐라고 해? 아, 나는 용서할 수가 없대. 그치? 용서 못해. 자기가 이렇게 지르죠. 그 다음에 또 그래서 벨라에게 가서 감정 말해야 돼 이렇게 하지. 이게 내용 요약이죠. 그치? 응. 각각의 이 상황에 대해서 벨라가 한마디도 안 하고 그리고 또 밥도 혼자 안 먹고 혼자 먹고 막 이런 상황에서 각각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쭉 나와봤죠. 그치? 그 다음에 자, 중요한 단어들은 중간중간마다 같이 쳤어요. 알았지? 자, 그런 다음에 어법을 생일 설명을 합시다. 빨간색으로 바꿔주세요. 자, 밑으로 내려가서요. 쭉 내려가서 여기도 똑같이 누가 누굴 가리키는지 꼭 알아야 돼. 내용상. 그 다음에 어법을 찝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여기 봐봐. 오, 제니는 전에 이렇게까지 차가운 적이 없었어 라고 하지. 그치? 응. 어, 얘 뭐야? has PP다. 오, has PP 뭐야? 맞아. 에, 너무 굵다. 현재 완료지. 근데 현재 완료 중에서 경험일까, 결과일까, 완료일까, 아니면 계속일까? 힌트. never before 이 들어간 시간부사구가 힌트예요. 어, 근데 이전에는 이래본 적이 전혀 없었어. 그치? 경험이죠. 현재 완료 이걸 가지고 before이랑 never이랑 들어가가지고 경험을 나타내죠. 뭐뭐 해 본 적이 있다라고 해석해야지. 근데 never이 들어갔으니까 부정이어서 없다라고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그래서 벨라 혼자 점심 먹네. 어, 너무 불쌍해. 이렇게 말을 하지. 그 다음에 쭉 내려가서 밑에 넣었고요. 어, 여기 볼게요. 잡아. 자, 내가 확신하는데 이만큼을 확신을 하네요. 뒤에 보니까 오, 주어 동사를 갖춘 뭔가 문장 같은 애를 갖다 붙여놓네. 어, 문장 단위를 내가 확신하다고 말을 할 때, 자, 이때 shall이랑 dare의 사이에 생략된 부분은 뭘까요? 오케이. 말 못하면 안 돼, 이거. 접속사 that이에요. 접속사 that 생략. 그치? 뭐가 있었을 거래? 어, 이유가 있었을 거라고. 우리가 모르는. 어, 그러면 이 that은 뭘까요? that의 쓰임은 뭘까요? 요 뒤에 있는 that. 어, 봐봐. That 뒤에 있는 절을 보라 그랬어, 내가. 예, that 뒤에 있는 절, 뒤에 있는 문장. 자, 주어, 동사. 자, 봐봐. 우리는 자, 뭐에 대해서 아는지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어, 지금? about의 뒤에. 뭐를 아는지 목적어 자리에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어? 어, 없네. 그치? 그럼 무슨, 뭐야? 어, 목적어가 빠져있네? 어, 불완전한 절이네? 그치? 그럼 뭐야? 어, 접속사가 아니라 관계대명사네? 그치? 근데 무슨 관계? 목적격 관계대명사. 자, 그 다음에, 자, reason을 꾸며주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몰랐던 이유라고 꾸며주지. 그치? 됐어? 근데 봐봐. that이라는 애는 뭐랑 또 바꿔 쓸 수 있어? 맞아. 어, 잠깐만. 아이고, 여기를 조금 지워서 목적격 관대. 얘 어떻게 할 수 있지? 자, which랑도 바꿔 쓸 수 있죠. 그치? Reason이니까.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자, 뭐 할 수 있어요? 목적격 관계 대명사는 어떻게 할 수 있다? 생략도 가능해요. 알았지? 자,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서 아, 나는 이거를 참을 수가 없어 라고 말을 하지. 뭘? 위에 있는 거야. 쳐다보지도 않고 밥 혼자 먹게 된 거, 이거에 대해서 참을 수 없다라고 말하는 거야. 됐죠? 그래서 뒤에 내려가서 밑으로 내려가서 볼거요. 오, 자, there and라는 애는 뭐야? 접속사죠? 자, 접속사는 얘랑 얘랑 병렬인 구조가 보여야 돼요. 자, 병렬 구조는 있잖아. 접속사를 딱딱딱딱딱딱 구구서 걔를 가지고 똑같은 걸 이어갖다 붙여주는 거야. 두 가지를. 그치? 접착제를 가운데 끼고서 똑같은 애 탕탕 이어 붙여주는 거야. 또, 그치? 자, tell이랑 똑같이 병렬 구조가 나와야 되는 부분은 go죠, go. 그치? 이게 무슨 구조? 그치? 병렬 구조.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서요. Want Bella to be hurt again. 자, 얘는 몇 형식? 벨라가 다시는 다치는 것을 원치 않아 라고 하죠. 자, 뭐예요? 오케이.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보면 뭐야? 오형식이죠. 그래서 want는 오형식을 잘 취하죠. 근데 목적어가 이렇게 나왔고 봐봐. 벨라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벨라가 뭐 하는 거야? 상처를 주는 게 아니라 받는 입장이지, 그치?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to, 자, 지가 직접 동작을 하는 게 아니라 거꾸로 받는 입장이지, 그치? 그치? 그러니까 to be pp가 와가지고 수동의 의미가 와야 돼. 알았지? 그래서 to be hurt는 얘는 뭐야? hurt가 여기서는 과거분사야. 그래서 상처를 주다가 아니라 상처를 받는다라고 해석해줘야 돼. 알았지? 그래서 해석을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나는 원해요. 원하지 않아요. 벨라가 다시 상처받는 것을 원하지 않아요. 됐지? 그래서 그녀는 그냥 흘려보내야 돼요. 응. 그래서 그것을 잘 해결하길 바래요. 라고 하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법을 조금 더 설명을 하자면 자, let it go 보이죠? Let it go 이렇게 해가지고, 그치? 자, let go, let it go. 얘 몇 형식? 그것이 그냥 가게끔 내버려둬야 돼 라고 하죠. 오케이, 맞아요. 오형식이죠. Let it go. 어, 야, 우리 있잖아. let이라는 애 어떤 동사였는지 특수하게 배웠었어. 예전에. 뭐였지? 맞아. 무슨 동사? 사역동사. 그래서 그게 좀 그냥 흘러가게끔 냅둬야 돼 라고 하죠. 이 문제를 말하는 거지, 앞에서. 그치? 응. 그래서 오형식 보여야 되고 그 다음에 자, 그래가지고 걔네들은 좋은 어쩌고저쩌고 나오는데 자, work it out 볼게요. work out이 뭐였지, 뜻이? 해결하다죠. 그치? 자, 여기서 규칙 있어요. work it out은 되는데 자, it이라는 애는 대명사죠. 앞에 나온 내용을 대신 받아주는 대명사. 그래서 자, 봐봐. work out 사이에 it이라는 애가 뽑겨서 말할 수 있는데 work out it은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이건 규칙적으로 알아둬야 돼. 알았지? 자, 두 단어가 붙어서 뜻을 이루는 애를 무슨 동사라 그랬지? 맞아, 이어 동사라고 했어요. 단어가 두 개인 동사야. 알았지? 그치? 걔가 가운데는 이렇게 낄 수 있지만 대명사는 가운데 껴가지고 이렇게 오는 건 맞지만, 자, 맨 끝에 가는 거는 틀리다. 알았죠? 여기까지 해가지고 내용 요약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 위에서 현재 완료가 어떻게 쓰였는지, 그 다음에 여기 중간에 오시면 접속사 that, 관계대명사 that 이렇게 보이죠? 그치? 그리고 밑에 보면은 5형식까지 됐죠? 이렇게. 자, 그래서 본문 내용이 어떻게 되는지, 각각의 문법이 어떤 포인트가 있었는지 이렇게 정리해봤어요. 됐죠? 자, 그래서 본문 2 여기까지 내용 정리합니다. 끝.